자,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씩 스킬 들어가 볼게요. 스킬. 일단 맨 뒤에 거부터 해볼게요. 수형도에서 모든 해를 찾는 과정인데요. 아, 물론 잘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잘한 건데 처음에 있잖아. 오항에서 영에서 출발했는데 사항에서 다시 영이 나오죠. 처음에 오항에서 영을 찾았는데 사항에서 다시 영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요, 여러분은 이걸 다 그리지 않고 그냥 여기만 그려요. 처음에 자기 자신 나오는 놈이 생기면요, 그럼 이 영은 계속 나오거든요. 앞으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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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계속 갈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위에를 안 그리고 자기 자신 가는 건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그려놓으면 오항이 영일 때는 여기서부터 해서 사항, 삼항, 이항, 일항이고요. 그 오항이 영일 때 중에 사항이 일일 땐 여기서 했고, 사항이 영일 땐 다시 여기 사항이 영이라 그러면 삼항, 이항, 일항에서 요 두 개를 더하고요. 자, 사항이 영일 때 중에 다시 삼항이 영일 때는 또 여기, 여기, 여기에서 요걸 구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항이 영일 때 요거 구하고요. 일항이 영일 때 해서 여기에 있는 모든 수를 그냥 다 더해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다시 그리지 않아도. 자기 자신을 소환하는 수형도가 나올 때요. 그 자기 자신을 소환하는 방향을 안 그리고 이쪽만 그려요. 그 다음에 대신 에이원을 구할 때 여기 언급된 모든 수가 에이원이 될 수 있다라고 풀어도 상관없어요. 수형도 그릴 때 일단 이런 버전이 있다. 이렇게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